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기 몸에서 두두둑 하고 뼈가 부러지는 것 같은 소리가 났다고 놀라서 소아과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고민하는 부모도 있고요. 고관절 탈구는 아닌가라고 좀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고민하시는 부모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기 몸에서 나는 뚝뚝거리는 뼈 부러지는 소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뼈 소리는 대개 관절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관절이 움직이면서 관절의 뼈들이 부딪히면서 나거나 관절의 뼈와 인대나 힘줄이 부딪히면서 소리가 나거나 관절 안의 공기 때문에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아기 뼈 관절은 유연성이 뛰어나서 운동 범위가 커서 어른들보다 관절 움직임 정도가 더 큽니다. 만일 아기의 관절이 어른 관절처럼 딱딱하거나 유연성이 별로 적다면 많은 아기들이 옷을 입을 때 이렇게 많이 움직이죠. 그럴 때 관절이 무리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유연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별로 발생하지 않죠. 아기를 안거나 옷을 입을 때 몸의 이곳저곳에서 뼈소리가 나기도 하고 관절을 움직일 때 뚝뚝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소리가 날 때 이게 무슨 소리일까 이런 것 너무 어렵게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뼈소리가 나더라도 아기가 아파하지 않고 외견상 이상이 없어 보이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뼈소리가 나면서 아기가 아파하거나 관절의 움직임이 이상하다면 바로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어린 아기의 경우 관절에서 뼈소리가 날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엉덩이와 다리를 연결하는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다리를 움직일 때 고관절에서 소리가 날 때는 고관절 탈구를 반드시 염두에 두고 바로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물론 이런 소리가 고관절에서 난다고 다 고관절 탈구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하지만 고관절 탈구가 생긴 경우 이렇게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형외과로 바로 가셔도 되고요. 동네 소아청소년과 가셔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일 고관절 탈구나 다른 병이 의심되는 경우 바로 정형외과나 큰 병으로 의뢰해 줄 것입니다. 뼈소리 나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다리와 몸통이 연결된 고관절에서 소리가 날 때만 신경을 쓰시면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편하실 겁니다.